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버는정보 부의신호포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신포의 급등신호 리뷰하는 시간입니다. 네, 부신포의 급등신호는 현재 91.34%의 성공 확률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어떤 기준으로 이런 결과가 나타나게 되었는지, 그리고 부신포의 급등신호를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그 사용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급등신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급등신호의 성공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급등신호 해당 종목이 해당 위치 지저스 라인이 되겠죠. 해당 위치에서 5일 안에 5% 이상 상승하면 성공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고요. 5% 미만 상승을 보여주면 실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해당 구간에 아예 속한 적이 없다, 해당 구간으로 진입한 적이 없다, 그렇게 되면 노카운트, 진입 없음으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매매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지저스 라인은 지지를 받고 상승 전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높은 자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해당 자리에서 지지를 받았는지 이 부분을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자신들만의, 여러분들만의 매수 타점이 발생을 했다 라고 한다면 그때 매매로 이어나가면 승률이 높은 그런 매매로 이어나갈 수 있다, 이런 관점입니다. 따라서 1차, 2차, 3차 이렇게 각각 분할 매수하면서 접근하는 방법이 아니라 1차에서 지지를 받았는데 그 이후 매수 타점이 나오면 매수 진행을 하는 거고요. 매수 타점이 안 나왔다 그러면 패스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1차를 지나와서 2차까지 내려왔다. 그렇게 되면 다시 2차에서 지지를 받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지지를 받고 나서 그때 매수 타점이 발생했다 그러면은 그때 매수하는 그런 관점이 되는 겁니다. 0차 같은 경우에는 현재 종가보다 위에 있는 가격대에 보통 0차로 표현을 합니다. 상한가라면 상한가 종가를 기준으로 대부분 0차를 표현하고요. 그래서 이때 주가가 0차 위로 올라갔다가 그 이후 다시 한번 0차로 내려오게 되면 그 0차 구간이 지저스 라인이 되면서 지지를 받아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자리가 된다. 그리고 관점은 똑같은 기준으로 접근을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저스 라인이 무엇이냐? 이 지저스 라인은 지지와 저항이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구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해당 종목이 갖고 있는 의미 있는 구간을 지저스 라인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고요. 이가 중추비 총 5가지의 지저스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 가격대, 중심선, 추세선, 비율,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비율은 3등분선, 4등분선, 혹은 피보나치 비율, 혹은 1대1, 1대 1.5, 1대2 이런 각각의 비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시가 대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시가 대응은 다음과 같은 그림으로 보통 나타냅니다. 그래서 시가 대응이 가능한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다음날 보통 갭 상승으로 시가를 시작하는 경우가 많고요. 첫 번째로는 전일 종가에서부터 금일 시가까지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시가 갭을 띄울 그런 가능성이 높은 자리가 만들어지는 거겠죠. 즉 매수세가 유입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주가가 시가부터 시작을 해서 그 위로 올라가게 되면 처음에 시작했던 매수세, 그 매수세가 그대로 이어져서 시가 위로 주가를 끌어올린다, 이렇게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주가가 시가를 깨고 다시 하락을 하게 되면 그 전에 첫 번째, 두 번째 들어왔던 그 매수세보다 더 강한 매도세가 유입이 되면서 시가를 깨고 지지 라인이 되는 구간이죠. 이 시가를 깨고 하락을 했다. 즉 강한 매도세가 발생을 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인 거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주가가 시가를 재돌파를 해 주었다 라고 한다면 이때는 강한 매도세를 이겨내는 더 큰 매수세가 들어왔다. 즉 저항 라인인 시가를 돌파하면서 상승을 해 주었기 때문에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고 그 강한 매수세를 이겨내는 더 큰 매도세가 발생을 했고 그 매도세를 다시 한번 이겨내는 더 큰 매수세가 발생을 해 주었기 때문에 그래서 상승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그래서 시가를 돌파하거나 시가를 돌파한 이후에 눌림 지지를 받을 때 이때 우리가 매수 타점으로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저 그림에서 1번 자리가 돌파하는 자리가 되는 거고요. 2번 자리가 돌파 후 지지를 받는 자리가 되는 겁니다. 1번의 돌파가 발생한 후 2번의 지지 자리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도 있겠는데 반드시 2번 자리까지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시가를 살짝 깨고 올라가거나 혹은 시가 부근에서 지지를 받아주거나 혹은 시가까지 내려오지 않고 그 위에서 지지를 받아주면서 턴에서 올라갈 수도 있다. 이 부분은 염두를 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시가에서 지지를 받아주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과 같은 기준에 의해서 91.34%의 성공 확률을 보여주고 있는 부신포의 급등신호. 자, 그럼 이번 주 한 주 동안 어느 종목이 어떤 자리에서 어떤 결과를 나타내게 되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한 종목 정도 보면서 우리가 실제로 매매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할 수 있었겠는가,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신테카바이오라는 종목이 되겠고요. 여기 시가 대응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0, 1, 2, 3차 구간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 구간은 어디예요? 네, 여기 금요일날 여기까지 보고 말씀을 드렸었다. 자, 일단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분봉을 보니까 어때요? 여기가 이제 금요일날 여기까지 보고 말씀드렸었고요. 그다음 분봉을 보니까 여기 보이는 0차 구간에서부터 지지를 받고 상승해 주어서 대략 22% 정도 상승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여기 1차 구간에 지지받은 것 같은데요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보니까 어때요? 예, 지지가 정확하게 나오진 않았죠. 그래서 일단 카운팅을 하진 않았습니다. 여기서부터. 그래서 카운팅하는 기준 자체는 어디에요? 지저스를 기준으로 카운팅을 한다. 실제로 매매를 할 때는 뭐 여기서 하셔도 되고요. 뭐 중간에서부터 매매를 하시고 그거는 기준에 맞게 매매를 하시면 되지만 저는 카운팅 자체는 이렇게 카운팅을 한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2% 상승해서 성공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에이프로젠이라는 종목이 되겠고요. 시가 대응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0, 1, 2, 3차 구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금요일날 여기까지 보고 말씀드렸었고요. 보시다시피 네, 여기 1차 지저스 구간에서부터 지지를 받고 상승해 주어서 대략 24% 정도 이렇게 상승해 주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마찬가지로 여기 2차 구간은 터치를 하지 않았죠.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카운팅을 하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요일날 여기까지 1차 지지받고 상승해주는 그런 형태. 네, 다음 종목은 지엘팜텍이라는 종목이 되겠고요. 네, 시가 대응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0, 1, 2, 3차 구간 이렇게 말씀드렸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보니까 어때요? 여기서 그대로 무너졌었는데 한번 분봉을 볼게요. 분봉을 보니까 여기가 0, 1, 2, 3차 구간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요날 금요일날 다음날부터 이렇게 무너지기 시작해서 네, 결국 3차 지저스 구간에서 반등을 한번 주긴 했는데 이 반등이 대략 한 4% 정도 이렇게 나오면서 해당 종목은 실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반등이 이렇게 나왔다가 뭐 이렇게 빠졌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부터 이렇게 상승해주는 상승폭이 5% 이상 나오면 성공이다 라고 말씀을 해드릴 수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런 움직임, 그런 흐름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종목은 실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오스코텍이라는 종목이 되겠고요. 여기 시가 대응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0, 1, 2, 3차 구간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금요일날 여기까지 보고 말씀드렸고 0차 구간 있는 데서부터 지지를 받고 상승해 주면서 대략 23% 정도 이렇게 상승이 발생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5% 이상 상승이 발생했기 때문에 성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지니너스라는 종목이 되겠고요. 0차 지저스 1차, 2차, 3차 지저스가 나오고요. 시가 대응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금요일날 여기까지 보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리고 1차 구간에는 터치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는 카운팅하지 않고 0차 구간에서부터 상승해서 이렇게 이런 형태로 올라가서 대략 한 34% 정도 이렇게 상승이 발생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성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 종목은 큐라클이라는 종목이 되겠고요. 시가 대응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0, 1, 2, 3차 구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네, 금요일날 여기까지 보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 구간에서부터 지켜보았을 때 네, 0, 1, 2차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대략적으로 16% 정도 상승이 발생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종목은 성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왜? 5% 이상의 상승이 발생했으니까. 자, 그럼 이제 한 종목 정도 보면서 우리가 실제로 매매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할 수 있었겠는가, 이 부분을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종목은 지니너스라는 종목이 되겠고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여기까지 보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딱 0차 지저스에서부터 시작하는데 기준이 뭐예요? 1번 지, 2번이 하, 3번이 당이죠. 그래서 지저스에서의 지지, 그 다음에 하락 추세를 돌파, 그 다음에 당일날에 고점을 돌파하는 거. 그래서 지하당 요 세 가지 기준을 가지고 매매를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기준은 뭐예요? 제가 한 1년 6개월 넘게 꾸준히 매주 똑같은 기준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내용이다. 이렇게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하락 추세를 돌파를 해내줘야 되니까 뭐예요? 상승을 해줘야겠죠. 그래야 떨어지면서 하락 추세가 나오죠. 그러니까 상승이 나오고 떨어지면서 하락 추세라는 것이 나오기 때문에 이 하락 추세가 나오는지를 봐야 됩니다. 자, 일단 여기에서 지지를 받아주고는 있지만 뭐예요? 하락 추세라는 게 안 보이죠. 지켜보도록 할게요. 쭉 지켜보는데 0차 지저스 구간에서부터 계속 지지는 받아주고 있어요. 근데 하락 추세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왜? 상승이 안 나왔으니까. 상승이 나와야 떨어지면서 이 구간에서 하락 추세라는 것이 만들어지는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놀고 있는데 하락 추세라는 것이 만들어질 수가 없죠. 그죠? 일단 지켜보도록 할게요. 쭉 지켜보는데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내려오다가 다시 0차 지저스에서 지지 받아주다가 주가가 이렇게 옆으로 계속 횡보하는 듯한 흐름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요 흐름이 상승 추세대를 지금 만들어주고 있는 그런 형태이기도 하지만 이런 형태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거는 이렇게 상승했다가 떨어지는 이 하락 추세가 나와야 된다라는 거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0차 지저스에서 계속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데 주가가 이제 상승했어요. 그죠? 예, 상승했으니까 이제 지켜보도록 할게요. 내려오는지 내려오면서 네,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여기에서 하락 추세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네, 여기가 하락 추세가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일단 지켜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뭐가 나와야 되겠어요? 하락 추세를 돌파해 주는지, 그 다음에 지저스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주는지 요걸 봐야 됩니다. 그죠?
쭉 지켜보는데 하락 추세는 돌파를 하는데 여기 있는 지저스까지 떨어지진 않아요. 자, 지켜보니까 네, 그냥 이 상태에서 하락 추세를 횡보하면서 돌파해주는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주가가 지금 횡보하면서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죠. 이 형태를 보니까 이것도 뭐예요? 상승 추세대를 그리고 있다라는 거. 자, 지켜봅니다. 우린 기다리는 게 뭐예요? 결국에는 기다리는 게 지저스에서 지지가 나온지를 봐야 되죠. 혹은 지저스 인근에서라도 지지가 나온지를 봐야 돼요. 자, 여기 보이는 요 하락 추세는 돌파해주면서 주가가 이렇게 돌아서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꼭지를 이어주는 요런 하락 추세도 나올 거고요. 다시 한번 떨어지는 요런 하락 추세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네, 여기랑 여기 이 꼭지를 이어주는 하락 추세가 발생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 꼭지를 이어주는 요러한 넓은 하락 추세도 지금 발생해주고 있고요. 일단은 지켜볼게요. 지켜보니까 그냥 바로 이렇게 떨어지네요. 0차 지저스를 지지를 못 해주고 그냥 일단 이탈이 나왔습니다. 이탈이 나왔는데 네, 여기에서 추가 하락이 나오진 않고요. 0차 지저스를 다시 한번 재돌파해내주면서 이 구간을 지지받아주는 듯한 흐름을 보여주면서 뭐가 나왔어요? 하락 추세가 돌파하는 흐름도 같이 나왔습니다. 그죠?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하락 추세를 돌파해내주면서 0차 지저스를 이탈하지 않고 지금 그 근방에서 지금 계속 지지받아주는 흐름. 자, 그 다음에 보니까 어때요? 여기 보니까 여기 지지가 한번 나왔죠. 깨고 올라가면서 저항이 나왔죠. 자, 1번이 지였죠. 지 나왔죠. 2번이 하였죠. 하락 추세 돌파 나왔죠. 자, 3번이 뭐예요? 당일날의 고점. 자, 당일날의 고점을 기준 잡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지금 봤을 때는 예, 여기가 고점으로 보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요 고점이 이전에 지지와 맞물리는 곳, 그죠? 그러니까 신뢰성을 부여해 줄 수 있는 곳. 자, 이 자리를 돌파를 해내줍니다. 주가가. 그렇다면 여기서부터 이제 매매를 고려를 해볼 수 있다라는 거. 자, 여기서 만약에 내가 산다 라고 했을 때 여기를 이탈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한 5% 정도 구간되죠? 아, 요거 내가 그냥 감당하겠다 하면 그냥 여기서 매수 한번 하면 되고요. 아, 나 이거 좀 부담스러운데? 라고 하신다면 어떤 식으로 하시면 돼요? 떨어지게 된다면 분할 매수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저항, 지지가 나왔던 요 구간 있죠? 요 구간까지 내려오면 내가 한번 더 사겠다. 그러면 보세요. 여기서 한번 샀어요. 여기서 한번 사고, 그 다음에 내려오면 한번 더 사요. 그러면 여기에서 한번, 여기서 한번, 그럼 평단이 어디예요? 여기가 되겠죠. 예를 들어서 여기가 100만원이다. 떨어졌는데 여기서 100만원 샀다. 그러면 200만원에 대한 평단이 여기가 되는 거예요. 그죠? 여기 100만원, 여기 100만원. 그러면 200만원에 대한 평단 여기. 자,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손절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봤을 때 여기에서부터 떨어져서 이탈해서 손절한다 라고 봤을 때 구간이 어디예요? 한 4% 정도 되죠. 4% 정도는 내가 한번 감당해 보겠다 라는 생각으로 한번 진입을 해보겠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보고, 자, 일단 지켜보도록 할게요. 주가가 떨어졌죠. 떨어지면서 여기가 매수가 됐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이제 평단이 여기입니다. 그죠? 여기가 평단이 아니고 여기가 평단이에요. 지켜보도록 합니다. 쭉 지켜보니까 여기에서 싹 지지를 받아주고 싹 올라가는 모습 지켜볼게요. 일단은 매수는 됐고요. 예, 지켜보도록 합니다. 그럼 여기에서부터 평단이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다가 다시 내려오다가 바로 올라가죠. 내려오다가 바로 올라간다. 이 구간이 뭐예요? 이 구간이 6% 구간 나오면서 여기서부터 이미 5% 익절이 나오죠. 그죠? 예, 그래서 여기 한번 사해지했다가 떨어져서 한번 사고 평단 여기 찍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부터 대략 6% 정도 올라가면서 성공. 예, 이렇게 진행이 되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제가 매주마다 똑같은 내용으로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은 잘 참고해서 매주마다 영상을 살펴보시면 아, 이런 형태로 매매할 수 있구나라는 거 충분히 확인이 가능하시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우리가 매매할 때는 크게는 종목 선정, 두 번째는 타점에 대한 고민이 있는데 종목 선정은 뭐예요? 종목 선정은 제가 급등신호 알려드리죠. 타점 뭐예요? 타점도 제가 알려드렸죠. 지하당, 그죠? 지하당으로 제가 타점도 알려드렸으니까 이 부분을 가지고 종목과 타점을 잘 활용하셔서 매매를 진행해 보시면 분명 좋은 결과 있으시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제가 1년 6개월 가량을 늘 똑같은 형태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그죠? 그 다음에 이게 성공한 새로운 종목을 어디서 끌고 오는 것이 아니고 제가 미리 말씀드렸던 여기 급등신호 종목 안에서, 네, 이 종목 안에서 일주일에 이렇게 5% 이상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형태, 구조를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일주일에 5%죠. 그러면 단리로 봤을 때 단리가 뭐예요? 내가 100만원 매매를 해서 5% 수익 봤다. 그럼 5만원 수익 난 거잖아요. 그런데 다시 한번 매매할 때는 100만원으로 다시 매매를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단리입니다. 복리는 뭐예요? 복리? 복리는 내가 100만원으로 5% 수익이 났어요. 그러면 얼마예요? 105만원이죠. 그러면 이 105만원에 대해서 다시 투자를 하고 105만원에 대한 5%를 수익을 내는 거. 이런 식으로 계속 가중치가 붙으면서 이자가 쌓이는 거. 이게 이제 복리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단리로 봤을 때, 단순하게 이렇게 봤을 때 그러면 일주일에 5% 정도 수익을 본다 라고 했을 때, 그러면 한 달은 대략적으로 4주죠. 자, 그러면 한 달에 20%입니다. 요게 몇 개월이에요? 12개월이죠. 그러면 단리로 봤을 때 240% 승률이 나오는 겁니다. 수익률이. 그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만 해도 크게 부담 없이 일주일에 5% 이상씩 수익만 내도 1년이면 1년에 240% 수익을 낼 수 있다 라는 말씀 드리도록 할게요. 자, 만약에 이것이 종목과 타점으로만 구성된 것이 일주일의 단위로 본 건데요. 이 일주일을 매일마다 한다면, 매일마다 5%씩 수익을 낸다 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예, 그게 가능합니다. 왜? 종목 선정 같은 경우는 제가 급등신호로 말씀드렸지만 타점은 크게 변동이 없고요. 요 종목을 매일 내가 골라낼 수 있으니까, 매일 이런 종목을 내가 매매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준 잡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매일마다 매매를 하게 된다면, 그렇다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5를 곱하면 되죠. 1년에 1200% 수익을 낼 수 있다 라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이 이해가 잘 안 되신다 라고 하신다면 이제 아카데미 공부를 좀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나는 공부를 하고 싶은데, 혹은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걸 알고 있는데, 혹은 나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누가 나 딱 잡아놓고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 그냥 막 훈련시켜줬으면 좋겠다 라고 하신 분들은 월천사 문 두드리시면 됩니다. 월천사 문 두드리시면 되고요. 이제 3기 진행 중에 있으니까 이제 다음 주부터 시작이죠. 그래서 3기 아직은 열려 있습니다. 아직 열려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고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3개월의 기간으로 내 인생이 바뀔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해보시고 한번 3개월만 불태워보겠다 라는 생각으로 3기 한번 도전해 보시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신 분들 다들 떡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부의 신호포착은 비밀노트, 라인 단타 매매, 그리고 부신포 아카데미, 부신포 주꾸미, 부신포 세종스, 헤레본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주식의 기초부터 세력 매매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단타부터 종가 매매, 수익 매매에 이르기까지 매매 이론에서 실전 매매로 연결되는 체계적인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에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해당 링크가 나와 있습니다. 해당 링크를 통해 카페, 블로그, 홈페이지에서 다양한 정보들을 무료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앞서 프로그램들에 대한 각종 후기들도 나와 있으니 이 부분을 참고해 보셔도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토요일 저녁 9시에 부심포와 라이브로 보나요 라는 브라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함께 실시간으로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도 좋을 것 같고요. 평소에 궁금하셨던 부분도 질문과 답변을 통해 해소받을 수 있는 시간입니다. 매주 토요일 저녁 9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심리를 알고 차트를 보면 주식이 보입니다. 주식의 본질을 파악하고 세력의 신호를 포착하여서 수익에 이르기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늘 행복하시고요. 부신포와 함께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부의 신호포착이었습니다.